맑고 깨끗한 공기와 숲, 싱그럽고 청량한 바람. 자연은 인류에게 가장 큰 선물입니다. SK바이오랜드는 자연으로부터 얻어지는 천혜의 자원에 과학을 더해 천연의 원료를 만들어 나가며 더 행복한 인류의 삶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자연, 과학, 생명을 그 이념으로 1995년에 설립된 SK바이오랜드는 천연물 기능성 소재 사업의 선두주자로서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SK바이오랜드가 자연으로부터 추출하고 연구하는 천연의 원료들은 더 안전하고 건강한 화장품, 식품, 의약용품들을 가능케 합니다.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고효능 천연 원료를 개발하며 GMP 인증 시스템으로 인체에 무해한 제품들을 생산하는 SK바이오랜드. 그 중심에는 심장과도 같은 천안 본사가 있습니다. 천안 공장은 무독성, 무자극의 500여 종의 천연 화장품 소재들을 생산해온 천연 화장품 원료의 요람입니다. 안산 공장은 GMP 인증 기반의 국내 최대 규모 건강기능식품 원료 생산 설비를 통해 고품질의 천연 원료를 공급하며 발효 및 효소 전환 등 식품 원료 생산 최적화 기술로 특화된 공장입니다. 오창 공장은 인체 구성 성분인 콜라겐, 히알루론산과 이를 이용한 인공피부, 치과 재료 등 의료기기 산업 분야의 제품을 개발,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오송 공장은 축적된 소재 개발 노하우와 GMP 인증에 기반을 둔 국내 최대 규모의 천연 화장품 원료 생산 설비를 바탕으로 국내 공급과 해외 수출 모두를 넉넉하게 충족시키기 위한 대량 생산 기반이 특징인 공장입니다. 제주 공장은 용암 회수 특허 확보를 시작으로 제주산 천연 원료의 글로벌 확대를 위한 전초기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넘어 중국에 설립된 해문 공장은 중국 내 천연물 원료 개발을 총괄하고 중국 시장 공략의 전진기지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이처럼 SK바이오랜드는 건강하고 깨끗한 자연으로부터 다양한 사업 분야의 천연 소재를 생산하는 종합 천연물 원료 기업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좋은 천연 원료를 공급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SK바이오랜드의 미션이며 존재하는 이유입니다.